반갑습니다. 한 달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제가 저번 달에 말씀드린 게 7A에서 A 단계까지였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계상으로는 이제 이러한데, 그러니까 A 단계에 어느 정도의 사고 발달을 목표로 한다고 했어요. 그게 암산이라고 부르는 거였죠. 그런데 지난달에 강의의 요점을 한 줄로 말해봐라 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여러분이 느끼시는 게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암산과는 상당히 좀 달랐을 거예요. 달랐어야 해요. 즉 암산이라고 하는 게 그냥 다 외운 상태가 아니라 그건 그냥 드러나는 모습이고, 실제로 암산이 되려면 그 전에 뭔가 숫자의 크기를 비교해서 늘어나고 줄이고 해서 그것만으로도 더하기 빼기가 가능한 상태여야 하는데, 그러한 것을 우리가 추리라고 했죠. 추리가 되려면 한 서너 개는 금방금방 외워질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하고, 그걸 암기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동시에 숫자의 크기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가능해져야 된다고 했죠. 자, 이 둘이 합쳐졌을 때 추리가 나타나고, 추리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암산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다 들이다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암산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외울 수 있는 건, 외운다는 건 곧 망각을 뜻해요. 사람이 기억 용량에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암산이라는 것은 뭔가 이해되어서 장기 기억에 넘어간 거기 때문에 외운 거가 아니라 어떤 것을 머릿속에 올려놓고 즉시 처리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이건 수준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그래서 암산까지 됐어요. 자, 우리 애가 드디어 수를 세기 시작하면서부터 여러 단계를 거쳐서 드디어 암산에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용어를 좀 바꿀게요. 자, 암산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원래 암산이라는 용어는 쓰면 안 돼요. 자, 이 용어를 기억해 주세요. 이것은 교과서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교과서를 만든 사람이 만든 용어인데, 이 용어는 번역어예요. 번역어. 미국에서는 암산을 뭐라고 하냐면, 그건 구몬도 마찬가지고 학교 교육에서도 마찬가지고 똑같습니다. 자, mental math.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수학을 한다는 뜻이에요.
육성을 하다 보니까. 자, 암산이란 용어를 대체해서 이제 머리샘이란 용어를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A 단계에서 목표로 했던 사고 발달의 최종 지점은 머리샘인 거죠. 따라서 오늘 말씀드릴 강의의 요점은 이 A 단계 끝 지점에서 형성이 된 머리샘에서 D단계 끝 지점까지 완성될 어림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원론적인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구몬수학과 반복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 고쳐잡으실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구몬에서는 문제를 풀려요. 맨 왼쪽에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그걸 반복을 하죠. 그럴 때마다 오류가 나오죠. 오류가 생기면 얘는 안 되겠다 싶어서 계속 반복을 하잖아요. 결국 여러분의 머릿속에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간에 아이가 오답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반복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잡혀있죠. 그쵸? 그런데 그건 원론적으로 불가능해요. 사람이 기계가 아닌 한 어떻게 1%의 오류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라고 실수 안 할 것 같아요? 저도 가끔가다 더하기 빼기 틀리는데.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되는 건 오답을 없애는 게 아니고 애가 스스로 오답을 찾아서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기까지 복습을 시키는 거예요. 복습의 목적이 달라져야 됩니다. 자, 이 얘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구몬하는 애들 가운데는요, 수많은 복습에도 불구하고 제자리에 멈춰있는 애들이 있죠. 걔네들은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얘는 아직도 복습이 부족한 걸까? 얘는 도대체 얼마나 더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이 들게 만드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본사가 말할 때는, 구몬의 여태까지 기존의 지도법에서 말할 때는 더 복습해라. 애가 부족하니까, 연습이 부족한 거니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냐 라고 하잖아요. 자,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비단 구몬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교육학에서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대처하고 이걸 바라보는 시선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이런 애들을 이제 부족한 아이라고 하자고요. 제가 말하는 부족한 아이는요, 지능이 지극히 정상인데 뭔가 안 되는 애들이죠. 이런 애들은 학계에서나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구몬에서나 언제나 문제가 되죠. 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거든. 자, 얘를 바라보는 시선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연습 부족이라는 거지. 하나는 사고 부족이라는 거지. 근데 이제 기존의 구몬의 지도법에서는 이런 아이를 어떻게 보고 있냐면 연습 부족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5장 풀던 놈을 10장을 풀려서라도 연습을 더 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그런 애들도 있겠죠. 근데 제가 여태 한 10여 년 동안 지도를 해본 결과 지능이 지극히 정상인데 해도 해도 안 되고 멈춰있는 놈이라고 한다면 대부분은 여기에요. 생각을 안 해, 생각을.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애가 먼 산 바라보는 표정으로. 그래서 여기도 썼다시피 사고의 부족은 왜 일어나느냐? 요즘 애들이 너무 쉽게 손쉽게 뭔가 손에 넣잖아요. 원하는 것을. 우리가 어렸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500원짜리 과자 봉지 하나 얻으려고 얼마나 엄마한테 또는 아빠한테 아양을 떨어야 했습니까? 근데 원치 않는데도 손에 10,000원, 20,000원, 100,000원까지 쉽게 손쉽게 얻을 수 있어요. 애들이 바라는 것들이 별로 없어진 거예요. 정말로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생활 환경이 그렇게 바뀌었고 또 미디어의 탓도 있어요. 이 시각적으로 현란한 어떤 미디어들이 넘쳐나죠, 요즘에는. 그러니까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이제 책을 읽는 그 독서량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현상과도 맞물리는데, 자, 이런 것들이 결국 종합적으로 애들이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애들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구몬 탓이 아니죠? 어디 가서 이제 학부모들은 꼭 그런 얘기 해. 구몬 시키니까 애가 단순해져가지고 애가 생각을 안 한다고. 이게 다 구몬 탓이라고. 솔직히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저번에 그랬죠. 저번 강의에서도 그랬죠. 그 일반 아이들과 과학 영재의 그 뇌쓰기 습관을 뇌 단층 사진으로 찍은 거 저번에 보이신 분들 기억나시죠? 자, 똑같은 계산 문제. 자, 지금부터 1000에서 99씩, 99씩 계속 빼는 거야 라고 하는 이 단순한 문제를 똑같이 주어졌는데, 일반적인 애들은 이 이마 쪽에 땅 맨 뒤통수에 왼쪽 뇌랑 한 두 군데밖에 안 쓰는데, 과학 영재들은 전 뇌를 다 쓰죠. 똑같은 계산 문제인데 어떤 놈은 뇌의 일부만 쓰고 어떤 놈은 전 뇌를 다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이렇게 무식한 사람 또 얘기해. 과학 영재면 머리 쬐끔만 써도 될 텐데 왜 이렇게 많이 써요? 그게 아니지. 창의적으로 한다는 얘기야. 창의적으로. 뭔가 일반 애들과는 처음부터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구몬 때문에 단순해지는 게 아니라 단순한 아이가 있고, 계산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애가 있고 복잡한 애가 있다니까. 자, 여러분이라도 알고 계세요. 자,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복습이 효과적이려면 애가 생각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복습만 시키면 잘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난주에 1분에 풀었으면 이번 주에 50초에 풀었다면 얘는 좀 빨라졌으니까 좀 낫겠다. 그 시간이 줄어드는 것으로 아이가 조금 좋아졌다라고 판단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만약에 지난주와 이번 주에 완전히 다른 사고의 패턴으로 좀 더 발전했다면 시간은 엄청 줄어듭니다. 그냥 10초, 20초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줄어들어 버려요. 따라서 복습 횟수보다도 사고의 횟수를 늘려줘야 하는데, 이제 그렇다면 이제 고민이 생기잖아요. 어떻게 하면 애들이 생각할 수 있게 만드나. 이거는 아까도 제가 우리나라의 이 교육 환경이라는 게 생각을 안 하고 생각을 귀찮게 만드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고 그런 어려운 환경이 있다라는 것은 전제를 했어요. 자, 그런 전제 하에서 그나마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말씀을 드려야 하는 것이 이겁니다. 자, 7A에서 A까지는 그냥 애가 이런 순서 정도로 사고를 높여갑니다. 요 정도의 순서만 알면 됐었는데, 지금부터는 조금 더 어려운 개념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게 자기조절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두 가지와 관련이 돼요. 자, 부족한 아이가 아이의 문제를 연습 부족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그냥 연습을 시키면 되죠. 교재량을 늘리든지 아니면 단계를 낮추든지 단계를 조정하든지 아무튼 간에 연습을 더 시키면 되겠죠. 그러나 사고 부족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얘의 사고를 뜯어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해요.
그렇죠? 사고를 뜯어고치거나 아니면 좀 더 개량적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죠. 그렇다면 애의 사고 중에 어떤 사고가 도대체 문제가 되는가? 라는 거죠. 그게 자기조절이라는 겁니다. 이 자기조절의 명확한 개념은 스스로 자기 생각을 조절, 변형, 점검, 검토하는 능력입니다. 자, 이 자기조절은 단계를 거쳐요. 먼저 태어나서 일어설 때까지 아이는 매일매일 자기 신체를 움직이면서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것을 계속 시험해 봅니다. 그렇게 자기 몸이 어느 정도 자기 뜻대로 움직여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이 가능한 것이 감정 조절이에요. 내가 화났는데 화를 스스로 억누를 수 있는 힘. 애랑 싸웠는데 막 분노하는 자기 자신, 폭주하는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힘. 그 다음에 엄마한테 혼이 났는데 막 분통을 터트리는데 막 가지고 막 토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왜 가끔 이제 슬픔에 못 이겨서. 저도 실제로 봤거든요. 울다가 토해. <laughs> 옛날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저 어렸을 때 그런 놈들은 없었거든요. 아무 이상한 놈이었어도. 요즘 애들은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애들은 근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신체 조절이 안 되는 애들이에요. 자기 뜻대로 자기 몸을 못 움직이는 거죠. 최초 원인은 이제 그렇다고 해요. 이렇게 감정 조절이 스스로 자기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아이여야만 자기 스스로 자기의 사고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해요. 네. 이거 제가 하는 얘기 아닙니다. 다 교육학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 몸 자기 혼자 부릴 줄 알고 스스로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아이여야만 사고를 스스로 조절하고 생각을 하면서 교재를 푼다는 뜻입니다. 자, 한번 돌이켜보세요. 우리가 지금 오늘의 주제도 그 부족한 아이에 관한 거잖아요. 그 부족한 아이를 머릿속에 한 명만 떠올려 보세요. 걔네들은 사고가 조절이 안 되는 이유의 첫 번째 근본적인 이유는 감정 조절이 안 될 겁니다. 아마.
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 감정 조절을 하는 방법에 관한 책은 시중에 엄청 많아요. 감정 조절 인터넷에서 치시면 책 엄청 나와요. 한 권만 사셔서 한번 보세요. 그걸 가지고 엄마한테도 좀 코칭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학부모이실 테니까, 학부모이신 분이 있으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기 조절을 한다고 했잖아요. 정상적이라면 자기 조절을 하는 가운데 그것이 수학적인 지식과 만나서 그 가운데 벤 다이어그램에서 가운데 생기는 것이 바로 수감각이에요. 여러분 얘 수감이 좀 빠르다, 얘 감이 좀 없다, 막 이렇게 가끔 그냥 얘기하실 때 있잖아요. 근데 그 수감이라고 하는 게, 수감각이라는 게 명확한 개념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그게 그냥 애가 그냥 좀 빠르다 또는 좀 둔하다 이런 느낌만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수학적 사고력이라니까요. 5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clears throat> 하위 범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죠. 왼쪽에 수연산을 바탕으로 해서 이게 다 자기조절이죠. 스스로 유창하게 계산한다든지 융통성을 발휘한다든지 효율적인 계산이라든지 스스로 계산의 의미를 만들어 간다든지 이해와 관계 뭐 이런 것들이 다 자기조절이죠. 이런 걸 통해서만 수감각에 도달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 수감각의 5가지 요소를 한번 보죠. 제가 오늘 BCD 강의에서 왜 이런 좀 어려운 얘기들부터 꺼내냐면, 그 여태까지 진도결정이라든지 여태까지 그 연수원 시절부터 받으신 교육들, 그리고 지금도 받고 계신 교육들, 그 현장에서 이렇게 부족한 아이에 관해서 확실히 쓸모가 있던가요? 별로 효용성이 없죠. 근본적으로 뭔가 다른 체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려면 개념이 먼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얘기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자, 수감각의 5가지 요소. 이것은 제가 여기 드린 프린트물에 다 있어요. 따로 메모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것이 뭐냐면 직관적 느낌, 수의 다양한 사용 및 해석 능력, 정확하고 효율적인 계산력, 오류를 감지하고 수정하는 능력, 합리적인 결과인지 능력, 이런 것들이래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직관적 느낌. 그 전에 먼저 수감각의 5가지 요소가 이 5가지라 요거라는데, 이 중에 제가 다 빨간색으로 해놓고 왜 요것만 파란색으로 했을까요? 네. 이건 우리가 신경 별로 안 써도 돼요. 이건 누가 해주죠? 교재가 해주죠. 자, 제가 오늘 드리려는 말씀 핵심이 이거예요. 교재만 던져주고 오면 이거는 될지 몰라도 이 빨간색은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걸 누가 채워줘야 돼요? 교사가 채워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직관적 느낌. 이게 뭐냐면 양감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B단계에서 올림수 내림수 처리에 되게 서투른 애들이 있을 거예요. 뭐 그것 때문에 다 틀리죠, 결국은. 이런 애들은 수의 양감각에 문제가 있는 애들이 많아요. 이런 애들은 수를 이미지를 만드는 학습을 좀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B단계를 하고는 있어도 27, 33, 99 이런 숫자의 이미지가 잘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 숫자가 제가 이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수가 암산에 이르기 위한 7A에서 또 이렇게 바탕이 되어야 되는 여러 가지 사고들 중에 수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수가 숫자표상에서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에 대한 감각이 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더하기 이후에 사고의 결함이 생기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B단계에서 지금 문제를 겪고 있는 애들은 이런 것들을 아래 단계에서 해결을 못 보고 온 애들일 수 있다고요. 그렇다고 아래 단계 또 내려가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현재 시점에서 해줄 수 있는 게 뭐냐? 자, 이를테면 38 더하기 64가 있으면요, 38 더하기 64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몇 번만 시켜주면 돼요. 갈 때마다, 수 갈 때마다 한두 개 정도만 해주고 오세요. 올림수 틀린 거, 그 틀린 거 짝대기 그거 다 고쳐준다고 그런다고 애가 사고 바뀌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그 채점 교재를 이렇게 틀린 거 이거 갖다 주고, 자, 이거 틀렸으니까 고쳐. 자, 그러면 오답을 고치면 애가 사고를 수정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태까지 경험을 볼 때 됩니까? 안 되죠. 애가 틀린 문제를 고쳐주는 것만으로는 애의 사고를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가 없어요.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사고를 더 하나라도 더 많이 하고 생각을 더 많이 해서 좀 더 진일보해 가라는 뜻이잖아요. 복습을 시키는 건. 근데 그렇지 않다란 말이에요. 그 오답을 그냥 고쳐주는 것만으로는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점이 되는 애들은 부족한 애입니다. 부족한 애의 정의는 말씀드렸어요. 능력이 부족한 애가 아니에요. 네, 사고가 부족한 애죠. 그러니까 부족하지 않은 애들은 뭐 이것만 해도 되겠지. 네, 그런 애들 우리 얘기하지 말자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엄마가 시켜도 다 되는 애들. 자, 한두 개 정도만 시켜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수의 다양한 사용 및 해석 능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한 초등학교 2학년 1학기쯤 되는 애들한테 야, 198 더하기 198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면 애들 벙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놈은 말이죠. 그거 396 아닌가요? 이렇게 말하죠. 바로 말을 하는 아이가 있을 거예요. 얘는 어떻게 그렇게 바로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얘는 배워본 적이 없어요. 세 자리끼리의 덧셈. 198 더하기 198이면 연속받아 올림이 두 번 있죠. 이거 학교에서 몇 학년에 나오는지 아세요? 3학년 1학기에 나와요. 그러니까 3학년 문제예요. 2학년 애한테 3학년 문제를 낸 거예요. 안 배웠는데 대부분 애들은 안 배웠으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막 이러겠지. 근데 어떤 애는 안 배웠어도 푼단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풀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풀었을까요?
빼기.
제 걔 머릿속에 들어있는 걸 뽑아보면 이렇습니다. 198은 200보다 2가 작다. 그러면 198 더하기 198은 200 더하기 200이라고 생각하면 200 더하기 200보다 4가 작은 수가 바로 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이걸 한 거예요. 이거 되는 놈은 어떤 놈이겠어요? 부족하지 않은 애겠지. 자, 이때 198을 어림해서 잠시 바꿔 생각한 문제가 200 더하기 200이죠. 이거를 기준척도라고 불러요. 오늘 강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기준척도. 애가 이것을 문제마다 스스로 생각해서 문제를 바꿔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가 BCD 단계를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결정적인 단서입니다. 자, 그 수감각의 세 번째 요소, 오류를 감지하고 수정하는 능력입니다. 이제 그 엄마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요, 선생님이 시간을 재니까 애가 막 서두르게 돼서 그래서 실수가 잦고 그래서 더 틀리는 거 아니냐. 일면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죠? 핑계죠. 핑계입니다. 애가 교재를 푸는 능력은 결국 어떤 것에 좌우된다고 했어요, 제가? 자기조절이죠. 옆에서 동생이 뭐 칭얼거리든 밖에서 트럭이 휘잉 하고 지나가든 또는 사람들이 막 시끄럽든 어떻든 간에 스스로 자기조절이 되는 놈이라면 그거 아랑곳 없이 자기 교재 풀죠. 왜 선생님 탓을 해요, 그걸? 그것도 시간 재는 거 가지고. 그냥 조용히 조용히 몰래 재고 있는데. 저는 시간 그 구몬에서 주는 그 타이머 그 삑 소리 나는 거 짜증나가지고 애 신경 쓰일까봐 저는 핸드폰으로 재거든요.
그럼 소리 전혀 안 들리잖아요. 자, 해봐. 하고 그럼 소리도 안 들리고 시작하는 건데 그게 신경 쓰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애가 이렇게 모자라가지고 자기 조절이 안 돼가지고 못하는 걸 선생님 탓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 학부모도 그래요. 사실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본인도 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본인들도 아는데 어떻게든 핑계를 대고 싶은 거지. 우리 애가 모자라다는 얘기는 또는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싶진 않으니까. 중요한 건 틀리는 것보다요. 지가 틀린 것을 잡아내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제가. 그게 요점입니다. 틀리는 거를 아예 막을 수는 없죠. 그 다음에요. 합리적인 결과인지 능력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562 빼기 397. 이 답이 대강 얼마쯤 될 것 같아요? 1, 2, 3, 4, 5. 잘 안 나오죠? 근데 <laughs> 이 문제의 정확한 답을 제가 요구한 게 아니잖아요. 대강 얼마쯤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한 5초 정도쯤에 대강 나와야 돼요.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100을 넘는지, 혹시 200을 넘는지, 200에 가까운지, 100에 가까운지, 그 정도를 묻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애들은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그럼 미국 애들은 될까요, 안 될까요? 미국 애들은 오히려 정확한 계산을 잘 못해. 그러나 미국 애들은 오히려 이런 걸 더 잘해. 자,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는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수감각 지도에서 정확하고 효율적인 계산 그거 빼고요. 나머지 네 가지를 정리해보면, 자, 직관적 느낌, 양감각이 떨어지는 애들한테는 수의 이미지를 형상화하고 숫자로 된 문제를 그림으로 바꿔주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고, 자, 지금 2학년인데 또는 1학년인데 1학년이더라도 비단계를 하고 있고 올림수 내림수 처리에 어려움이 있으면 얘는 틀림없이 양감각에 문제가 있는 애들이라고 했죠, 제가. 그렇다면 2학년 교과서나 문제집을 사다가 거기에 그 문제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들이 많아요. 그거 몇 번만 좀 들여다보라고 엄마한테 좀 그 지시를 해주세요. 어차피 걔는 내가 잘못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리고 엄마도 나도 애도 이 문제를, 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의지가 있다면 그 방법이라도 숫자로 된 문제를 그림으로 나타낸 문제로 바꿔서 생각을 몇 번을 하다 보면 이게 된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로 수의 다양한 사용 및 해석 능력은 기준척도 지도하면 되고, 그 사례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오류를 감지하고 수정하는 능력. 지가 스스로 오답을 찾아보도록 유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틀린 문제를 여러분이 가르쳐 놓으시고, 자, 이거 틀렸으니 고쳐. 이걸로는 사고를 고칠 수가 없다고 했죠. 그렇다면 정반대로 틀린 걸 네가 찾아봐. 찾아서 고쳐. 이렇게 하면 얘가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림과 어림셈을 학교에서는 4학년 때 배웁니다. 올림, 올림, 내림, 반올림 이런 것들을요. 그런 걸 구몬에서 언제부터 가르쳐야 돼요? B단계부터 가르쳐야 돼요.